남쪽 나라, 따뜻한 나라, 사람 사는 동네도 없고, 사람이나 짐승이 지나간 흔적도 없는 쓸쓸한 바닷가에 넓고 넓은 모래 벌판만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바닷가라서 나무도 없고, 나무가 없으니 노래를 부를 새한 마리는커녕, 풀한 포기조차 없습니다. 희고 흰 모래 벌판과 푸르고 푸른 바닷물만이 한 끝에서 한 끝까지 펼쳐져 있었습니다. 가끔 바람이 쏴 하고 지나가는 소리와 바닷물이 찰싹찰싹 치는 소리밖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고요한 바닷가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쓸쓸하고 고요한 바닷가에 이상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밀물 때문에 바닷가에 밀려온 주먹만한 감장 돌 하나를 의지하고 조그만 그렇지만 예쁘고 깨끗한 풀한 포기가 뾰족히 솟아 나왔습니다. 그 풀이 점점 자라 두 잎이 되고 세 잎이 되더니 가지가 뻗고 가지에는 곱고 고운 빨간 꽃이 한 송이 피어났습니다. 또흰 꽃도 한 송이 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노란 꽃, 또그 다음에는 파란 꽃, 자주 꽃이 피어나서 마침내 아름다운 오색 꽃이 한빡 피어났습니다. 바다와 흰 모래벌판 사이에 피어난 이 오색 꽃은 그 무엇과도 아름다움을 비길 수 없는 바위나리라는 꽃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는 어여쁜 꽃은 그 어느 나라의 무슨 꽃일까? 먼 남쪽 바닷가 감장돌 앞에 오색꽃 피어있는 바위나리지요. 바위나리는 날마다 노래를 부르면서 친구를 불렀습니다. 그렇지만 바다와 모래펄판과 바람결 밖에는 아무것도 없는 이 바닷가에 친구가 될 만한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며칠을 기다리고 기다려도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날을 귀여워해 줄 친구가 없구나. 친구를 기다리며 바위 나리는 훌쩍, 훌쩍 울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도 아침에 해가 동녘에서 불끈 솟아오르면 그래 오늘은 누가 꼭 와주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더 예쁘게 단장을 하고 고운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렇지만 해가 서쪽으로 슬그머니 사라져 가도 찾아오는 친구는 없었습니다. <laughs> 오늘도 아무도 오지 않고 해가 졌구나. <laughs> 바위나리는 눈물이 글썽글썽해져서 이튿날을 기다렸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해가 동녘에서 불끈 솟아오르면 또 그래 오늘은 누가 꼭 와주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바위나리는 이렇게 며칠 동안 날마다 노래를 부르면서 친구가 오기를 기다렸지만 찾아오는 친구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바위나리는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울음소리가 밤이면 남쪽 하늘에 맨 먼저 뜨는 아기별의 귀에 들렸습니다. 아기별은 이 울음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누가 이렇게 슬프게 울까? 내가 가서 달래주어야겠다. 아기별은 별나라의 임금님에게 다녀오겠다는 말도 하지 않고 울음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 내려갔습니다. 울음소리를 따라 바닷가로 내려간 아기별은 바위나리가 혼자 슬프게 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기별은 바위나리를 한참이나 정신없이 보고만 있었습니다. 아기별은 바위나리를 한참이나 정신없이 보고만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바위나리의 뒤로 가까이 가서 어깨를 툭 치면서 물었습니다왜 울어요? 바위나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돌아다 보니 아름다운 별님이 아니겠습니까? 바위나리는 어찌나 좋은지 어쩔 줄을 모르고 이리 저리 몸을 흔들며 외쳤습니다. 별님, 별님. 잠깐 동안만 달래주고 돌아가려던 아기별은 바이나리를 보자 더 오래 같이 놀고 싶었습니다. 다른 생각은 다 잊어버렸습니다. 아기별과 바이나리는 이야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놀이도 하면서 밤새는 줄 모르고 놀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새벽이 되었습니다. 그제야 아기별은 깜짝 놀라 소리쳤습니다. 큰일 났다 바위나리야 나는 얼른 가야 돼. 오늘 밤에 또 올게 울지 말고 기다려. 응. 아기별이 돌아가려고 하니까 바위나리가 아기별의 옷깃을 꼭 붙들고 울면서 놓지 않았습니다. 나는 얼른 가야만 해. 더 늦으면 하늘 문이 닫혀서 들어갈 수가 없어. 오늘 밤에 꼭 다시 내려올게. 아기별은 이렇게 말하고 스르르 하늘 위로 올라갔습니다. 바위나리는 하는 수 없이 밤이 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고 돌아간 아기별도 어서어서 밤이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밤이 되자 아기별은 인금님에게는 물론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슬그머니 바닷가로 내려왔습니다. 바위나리와 아기별은 이렇게 밤마다 즐겁게 놀고는 했습니다. 아름다운 꽃은 시들었고, 바위나리는 괴로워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밤 아기별은 추워하는 바위나리를 품안에 꼭 안아 따뜻하게 해주고 머리를 짚어주기도 하면서 훌쩍 훌쩍 울었습니다. 바위나리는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말했습니다. "별님, 어서 돌아가세요. 늦으면 어떡해요?" 그리고 오늘 밤에도 꼭 와주세요. 네, 아기별이, 헛득 정신을 차리고 보니 정말 많이 늦었습니다. 하늘문은 꼭 닫혀 있었습니다. 허, 이런 큰일 났네. 아기별은 어쩔 줄 모르고 한참 동안이나 멍하니 있다가 문지개를 불러보았으나 아무도 대답하는 이가 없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성 뒤로 가서 있는 힘을 다하여 까마득히 높은 성을 넘어 들어갔습니다. 아기별은 임금님 앞에 불려갔습니다. 나가거라! 임금님은 눈을 부릅뜨고 소리쳤습니다. 아기별은 무서워 몸을 벌벌 떨며 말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는 밖에 나가지 않겠습니다. 아기별은 이렇게 말하고 겨우 임금님 앞을 물러나왔으나 병들어 혼자 괴로워하고 있을 바위다리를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바위나리는 늦도록 아기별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끝내 아기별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이튿날에도, 그 이튿날에도 아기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위나리의 병은 점점 깊어갔습니다. 꽃은 시들고 몸은 말라갔습니다. 간신히 감장돌의 몸을 의지하고 있던 바이나리는 벼랑간 불어온 모진 바람에 그만 바다로 휙 날려가고 말았습니다. 아기별은 날마다 바이나리 생각만 하며 울었습니다. 어떻게든지 한번 바닷가에 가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소리를 질러 울고 싶었으나 임금님과 다른 별들이 들을까봐 울 수도 없었습니다. 다만, 솟아나오는 눈물만은 어찌할 수 없어, 눈에는 눈물이 그칠 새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혼자서 눈물을 흘리는 것조차 임금님의 눈에 거슬리고 말았습니다. 너는 요새 밤마다 울기 때문에 빛이 없다. 빛이 없는 배를 쓸 데가 없으니 당장 나가거라! 임금님은 소리를 버럭 질렀습니다. 그러고는 아기별을 하늘 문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하늘에서 쫓겨난 아기별은 정신을 잃고 바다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기별이 떨어진 곳은 오색꽃 바이너리가 바람에 날려 들어간 바로 그 바다였습니다. 그 뒤에도 해마다 아름다운 바위나리는 바닷가에 피어납니다. 여러분은 바다를 들여다 본 적이 있습니까? 바다는 물이 깊으면 깊을수록 환하고 맑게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지금도 바다 밑에서 아기별이 빛나고 있기 때문이랍니다. 슬프지만 어여쁜 두 친구가 살고 있는 바위나리와 아기별 재미있게 보았나요? 집... 직접 읽어보고 싶은 친구들은 이번 주이 책으로 놀러 오세요.